입구에서부터 분위기가 다르죠? 나 멋진 집이라고 말하네요. 샤시까지 올 인테리어 되어 있는 양정현대84타입입니다. 조명부터 너무 신경 쓴 것이 세세하게 보이고요. 모던한 분위기에 깔끔합니다. 거실 확장형으로 개방감이 있어 시원한 view를 볼 수 있습니다. 안방은 드레스룸을 만들어 전혀 다른 구조가 되었어요. 같은 아파트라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. 양쪽 수납 넉넉하게 할 수 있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방의 경우 확장이 되어 있어 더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. 붙박이장 수납이 있어 수납 걱정 없습니다. 주방이 깔끔해서 기분마저 좋아지는 공간입니다. 상부장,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해서 큰 가전제품을 제외하고는 모두 수납 가능해서 깔끔하게 생활 가능한 공간입니다. 보조 주방에 세탁기 2대 충분히 놓을 수 있겠죠? 세 번째 방입니다. 간접 조명 있고요. 큰 창이 있어 햇빛도 잘 드는 공간입니다. 공동 욕실은 욕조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세대는 흠잡을 데 없이 멋진 집으로 손색없는 것 같습니다.